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중앙일보 단독 특검 김범수 아나운서 소환, 김건희 주가조작 공유 의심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8월 3일 중앙일보 양수민 전민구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지난 2023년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열린 2023년 서울국제도서전 개막식에 참석해서 축사를 했습니다. 대통령실 사진기자단에 실려있는 기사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수사 중인 김건희 특검팀 특별검사 민중기가 3일 김범수 전 SBS 아나운서를 소환했습니다. 김 전 아나운서는 김건희 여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콘텐츠의 사내이사로 재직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검팀은 김 전 아나운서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또 연관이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 중입니다. 김 전 아나운서는 이날 서울 종로구 KT 광화문 웨스트빌딩 특검 사무실에 참고인 조사를 위해서 출석했습니다. 특검팀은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 과정에서 김 전 아나운서의 주식거래 정황을 포착했고 그 과정에서 김 여사가 김 전 아나운서에게 주가 조작 사실을 공유했을 가능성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김 전 아나운서는 김 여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콘텐츠의 사내이사로 재직했던 인물입니다. 코바나 콘텐츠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 그는 2011년 6월부터 2014년 6월까지 3년, 2015년 3월부터 2018년 3월까지 전부 6년 동안 코바나 콘텐츠 사내이사를 지냈습니다. 이 중 앞선 기간이 도이치모터 주가 조작 사건과 2차 작전 시기, 그러니까 2010년부터 2012년까지와 겹쳐집니다. 만약 김 여사가 김 전 아나운서에게도 도이치모터스 주식거래를 적극적으로 제안했거나 김 전 아나운서와의 대화에서 시세 조정을 미필적으로라도 인지하는 발언을 했다면 김 여사의 주가 조작 방조 혐의는 짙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김 여사가 김 전 아나운서와 조작 세력 사이 만남을 주선하는 등의 활동을 했다면 김 여사의 공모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김 여사는 단순한 전주 역할을 넘어서 공동정범으로서 조작 세력과 기능적으로 역할을 분담했고 여사 연락을 이어왔다고 볼 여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의 정황으로 봤을 때 김 전 아나운서와 김 여사의 주가 조작 방조 혐의가 짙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지적하면서 오늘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